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Leena's Bible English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7장 45절 말씀을 함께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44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Our forefathers had the tabernacle of the testimony with them in the desert. 자, 우리의 조상들이 had the tabernacle. Tabernacle은 장막이란 뜻이었죠. 근데 tabernacle of testimony니까 증거의 장막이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그 증거의 장막을 그들과 함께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디에서요? In the desert. 그 광야에서요. 그리고 it had been made as God directed Moses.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신 그대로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라는 의미죠. 근데 according to the pattern he had seen. 자, according to 무엇 무엇에 따라서. 네. 어떤 것에 따라서냐면요. pattern. 네. 그 모세가 본 그 식대로 이제 만들어진 그 장막이었습니다. 네, 이 내용까지 저희가 함께 공부를 해봤고요. 오늘 배울 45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aving received the tabernacle, our fathers under Joshua brought it with them. When they took the land from the nations God drove out before them. It remained in the land until the time of David. 네. Having received the tabernacle. 자, 이 tabernacle, 장막이죠. 이 장막을 receive. Receive는 받다라는 의미가 있죠. 이 장막을 받고 our fathers under Joshua. 자, 우리의 조상들이 under Joshua, 여호수아와 함께, 그러니까 여호수아 밑에서 여호수아의 말에 복종해서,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지시에 따라서, 네, 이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brought it with them. 그 brought는 bring, 가져오다, 가져가다 라는 의미의 과거 형태죠. 네, 그래서 그것을 그들과 함께 가지고 갔습니다. 여기서는 가져오다라기보다는 가지고 갔다라는 의미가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가지고 갔습니다. 언제요? When they took the land from the nations. 자, 일단 took, took는 take라는 단어의 과거 형태인데요. 가지고 가다, 잡다 뭐 이런 의미. Take는 굉장히 다양한 의미들이 있는데 지금 여기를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take something from somebody 이런 형태로 사용이 되면 이게 누구누구에게서 무엇 무엇을 뺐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they took the land from the nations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take something의 위치에 이제 해당이 되는 게 the land인 거고요. 그 다음에 from somebody에서 somebody 위치에 해당이 되는 게 the nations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그 땅을, land는 땅이니까요. 땅을 그 nations, 그 민족들에게서, 그 나라에게서 뺐을 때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 이 뒤에 이 nation이 어떤 nation인지에 대해서 부가 설명이 나와 있죠. God drove out before them. 자, 하나님께서 drove out before them. Drove out은 이제 drive out이라는 뜻의 과거 형태죠. 근데 이 drive out은 몰아내다, 뭐 사라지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이제 그 몰아내신, 쫓아내신 그 민족의 땅을 이제 뺐을 때, 점령할 때에 이 tabernacle을 같이 가지고 갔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네, 그리고 it remained in the land until the time of David. 여기서의 이 it은 tabernacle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그것이 remained, remain은 남다, 뭐 남아있다, 뭐 계속 무엇 무엇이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남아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는 게 가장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그 tabernacle이 in the land, 그 땅에 계속 남아있었다. 언제까지요? Until, until은 언제 언제까지라는 의미죠. 그래서 until the time of David, 그 다윗의 때까지 그 땅에 계속 남아 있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네, 좀 어렵죠. <laughs> 네, 계속 지금 저희가 40절 이후부터 조금 생소한 표현들과 좀 어려운 문장 구조들이 이어지고 있어서 조금 해석이 어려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일단 단어 by 단어로 해석을 하실 때에는 take라는 단어 나 아는 단어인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뒤에 이제 from이라는 전치사가 붙으면서 그냥 가지고 가다 뭐 잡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뺐다라는 의미가 돼버리잖아요. 그 다음에 drive out. 나 drive라는 거 무슨 뜻인지 아는데? 뭐 drive out 하면은 밖으로 운전해서 나간다는 뜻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drive 뒤에 out이라는 전치사가 붙으니까 몰아내다, 뭐 사라지게 하다 이런 뜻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다른 뜻이 될 수 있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네, 이런 숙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많이 알고 계시면 영어를 이해를 하고 문장을 이해를 하는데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표현들을 꼭 복습을 해주시는 게 네, 좋아요. 네. 그러면 오늘 배운 이 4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Having received the tabernacle, our fathers under Joshua brought it with them. When they took the land from the nations, God drove out before them. It remained in the land until the time of David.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Having received the tabernacle, our fathers under Joshua brought it with them when they took the land from the nations God drove out before them. It remained in the land until the time of David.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 같이 한번 복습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receive, receive는 받다, 받아들이다 라는 뜻이 있는 단어였죠. 그리고 tabernacle 하면 장막이라는 의미가 있었고요. Joshua는 여호수아를 의미를 하죠. 그 다음에 brought는 bring의 과거 형태, 무언가를 가져오다, 가져가다 라는 의미의 단어였고요. 그 다음에 take, took, taken. 이 take라는 단어 자체는 가지고 가다, 뭔가를 잡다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지만 take something from somebody 하면은 누구누구에게서 무엇 무엇을 뺐다 라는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nation 하면 나라, 뭐 국가, 민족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고요. Drive out 하면 몰아내다, 뭐 쫓아내다, 사라지게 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Remain, remain은 남다, 계속 무엇 무엇이다, 남아있다 이런 의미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until 하면 언제 언제까지, 네, 언제 언제까지라는 의미의 전치사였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도 잊지 않도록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은혜의 빛, 은혜의 빛, 진리의 말씀 GNTC TV.